뭐야 이거? 차 오는데? 야, 이걸 점프를 뛰네 여기? 아씨. 아씨, 여길 점프를 뛰네. 이거 일부러 안 잡았는데. 아씨. 나가야 돼. 나이스.
아,
영길아 나와야 돼. 영길아.
문이 막혀 있어요.
아니 이쪽으로 나와. 내가 나를 보고 나와. 영길아.
이쪽 이쪽 문을 열어주세요.
영길아. 영길아.
빨리 이쪽 문, 이쪽 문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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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어디 문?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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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 내 앞에 내 앞에. 이쪽 문 이쪽 문.
영길아 나와. 영길아 나와.
나나나나.
나와 나와. 영길아 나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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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 어, 이쪽으로 이쪽으로.
어 잠깐만.
어 됐다 됐다. 아씨.
죽였 죽였죠.
어 죽였어 죽였어 죽였어.
오 저기 저기 백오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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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존나 멀리 멀리 멀리.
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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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야야. 하나 기절이고 하나 개피. 끝 끝 끝 끝 끝 끝. 야 있었어? 아 뭐야 이거 양손이잖아. 뭐야 있었어? 아 대박 사건 뭐야.
자, 무릎 꿇어라.
아 겁나 얍삽하네.
무릎 꿇어라. 무릎 꿇어라.
내 배그 사 년 하면서 처음 죽었다. 형 만나서 백 퍼센트 이기다가 처음 죽었다. 어이가 없다.
아니.
아 오랜만에 점프킹. 오랜만에 묘기 대행진 한번 가겠습니다. 뭐 손풍판이니까 묘기 대행진 한번 가겠습니다. 뭐 에이케이기도 하고. 아 이러면 안 되지. 아 속도가 줄었잖아. 아! 좋았다. 약간 큰 점프를 못했어 근데. 아 작은 점프를 했어. 아 개치사해 진짜. 아 개치사해 진짜. 와 이거 뭐야, 이제 죽는 거야? 아 염병하고 있네 진짜. 히히히히.
히히. 여기 찹쌀떡 하나 있겠지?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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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런 재미 자꾸 니가. 아, 뭐야? 아, 왜? 아, 씨, 자꾸 니가 나와 진짜 짜증나게. 아, 아우 자꾸 얘가 나와. 아, 신경질나게. 왜 오 번 누르면 얘가 나오냐고. 아씨, 아씨. 총 고장났어요 이거. 여기 이거 총 고장났습니다. 이거 진짜 고장났어요 총. 이거 진짜로 총이 고장났어요. 너도 고장났구나. 쟤도 고장났어요 사장님. 총 하나씩 봐줘. 총 하나씩 봐줘. 스나 있는 것도 아는 것 같은데? 아이씨. 이거 이상해 이거. 어? 뭐야? 뭐야? 어? 뭐야 이거? 아 뭐야? 아 뭐야 이거? 뭐야? <laughs> 뭐야 이거 뭐야? <laughs> 야 뭐야 이거? 야 뭐야 이거? 야 이름 가만히, 야 나한테도 이런 행운이 오는구나 이거. 여기 에임 다시 갖다 주셔야 될 것 같아요. 여기 없어졌어 지금. 한 판 만에 또 없어졌거든요. 여기 에임 하나 갖다 줘야 돼 이거. 아 이게 안 돼 이거. 큰일 났어 이거. 갖다 줘야 돼. 이, 이게 안 돼 안 돼 안 돼. 그치, 이게 완전히 히오스가 완전 고인물이고 하는 사람도 없고 어떤 그 망게임의 대명사 아니겠습니까? 어떤 똥망게임의 대명사죠. 이거 봐, 히오스 욕하면 안 돼.